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하면 엄청 욕먹을 수밖에 없겠지만 저는 올해는 엔비디아는 아니다라는 것을, 아니 그래도 배부르니까 좀 덜 먹으려고.
뭐 하루 이틀 욕 먹었어? 그걸 걱정을 하고 그래? 아, 저희가 투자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아까 밀수와 암표가 왜 안 없어진 줄 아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비용과 효율입니다. 중국은 계속 밀수를 할 거예요.
25% 관세를 전 세계적으로 다 한대요. 근데 자동차 회사 보고 차 가격을 올리지 말래요. 근데 자동차 회사 보고 적자 내라는 얘기거든요.
네.
저희가 투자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하겠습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반도체의 가치는 핵무기와 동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첨단 반도체 기술은 글로벌 패권과 그리고 군사 안보의 핵심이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관세 타깃으로 반도체를 지목했습니다. 위기감이 커져가는 K칩에 대해서 오늘 이형진 국장 그리고 김종효 이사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좀 반도체 이야기를 한번 좀 짚어볼 텐데, 자, 일단 가장 먼저 엔비디아, 지금 미국에서는 이제 수출 블랙리스트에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사들을 다수 포함시켰고, 또 중국에서는 데이터 센터 환경 규제를 강화하면서 엔비디아의 반도체 칩이 이제 기준 미달이다. 그래서 퇴출될 위기에 처했다라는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사면 초과인 것 같은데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일단 엔비디아는 여러 번 언급드렸지만 독점은 깨졌고요.
네.
독점은 이미 깨진 상황이고, 그러면 과점도 깨질 거냐? 그건 가능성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런 식의 데이터 학습 과정에서는 지금 GPGPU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건 없어요. 대체할 수 있는 게 설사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미 그 엔비디아 쪽에 발을 담근 업체들이 발을 빼려면 지금 시설 투자한 걸 다 포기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럴 가능성은 제가 보기엔 거의 제로에 가깝다.
네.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과점은 지금 뭐 NPU든 뭐 그다음에 뭐 GPGPU든 다 남는데, 중요한 건 그동안 우리가 독점 기업이라고 생각했던 게 매출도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AI도 미국 독점이 아닐까라고 했는데 중국이 갑자기 확 크면서 최소한 중국 영향권은 들어가지 못하는 게 거의 입증되고 있잖아요.
네. 네.
그 우리가 예상했던 시장은 확 줄어들었고, 왜냐하면 미국 경제도 워낙 큰 상황이니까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은 확 줄어들었고, 그다음에 엔비디아가 지금 CPU하고 GPU까지 다 하면서 이 시장을 100% 먹고 데이터 센터 시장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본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근데 이게 과연 잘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에 쌓이는 데다가 중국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이 그 딥시크는 그 중간에 CPU 역할을 하는 NPU만 교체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GPGPU로 학습을 시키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추론하는 이 NPU만 화웨이 걸 갖다 쓴 겁니다. 근데 지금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화웨이가 우리가 GPGPU도 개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거 굳이 쓸 이유가 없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표면적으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표면적으로는 엔비디아가 발열이 너무 많이 나.
네.
전력을 너무 많이 써. 그러니까 우리 지금 친환경으로 가거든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중국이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주장의 또 이면을 살펴보면 엔비디아도 자신들이 직접 물건을 만들지 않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기술적 한계에 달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생각할 수밖에 없는.
네.
그래서 첫 번째, 엔비디아는 과점이 깨질 일은 없다. 두 번째, 그런데 엔비디아가 어느 정도 기술적 한계에 부딪히고 있는 것도 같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젠슨 황은 세계인이라고 손정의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에 중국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에 대한 믿음이 좀 있고 지난번에도 모든 CEO들이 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에 갔을 때 젠슨 황은 중국으로 향했습니다.
네.
그 얘기를 보면 나는 중국인이야. 난 중국을 위해서 뭐든 할 수 있어라고 그렇게 얘기했지만 중국에서는 니네 우리한테 못 팔잖아.
네.
못 파는 걸 갖다가 자꾸 우리한테 늘려 그러고 지금 우리는 밀수해가지고 우리 니네 거 다 쓰고 있는데 기껏 해봤자 H20 가지고 우리한테 무슨 생색을 내냐.
네. 네.
선택을 해라. 이런 기로에 서 있는 거예요.
네.
미국은 미국대로 니네 우리 기술 갖다가 지금 이렇게 팔아먹고 있는 거잖아.
네.
그리고 대만 우리가 니네 우리가 지켜주고 있어.
네.
지금 TSMC가 처한 상황을 엔비디아도 같이 겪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맞죠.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동안은 중국이 이제 미국의 이런 반도체 여러 가지 수출 규제 때문에 밀수를 해서라도 정말 이 엔비디아의 걸 가지고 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근데 요즘 좀 자신감이 붙은 건지 이제는 자체적으로 좀 제작을 하겠다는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아, 근데 그건 뭔 얘기예요? 지금 뭐 창신메모리나 아니면 화홍반도체 이런 쪽에서 당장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짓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뭐 예를 들어서 ASML이 독점하고 있는 노광기 같은 경우에도 자기들이 뭐 개발했다.
네네.
그러니까 EUV 같은 것도 개발했다라고 하지만 그 수준이 정말로 하이 퀄리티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죠. 그런데 이제 중국은 이런 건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그 화웨이가 7나노 개발했다고 했을 때도 이 엄청난 엄청난 그 뭐 이런 표현 적절하지만 않지만 노가다로 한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보통 이 patterning을 여러 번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심자외선에서 극자외선으로 가면서 EUV 장비 전에 DUV 장비 이런 것들로 이제 점점 점점 장비가 발전해 온 건데 EUV 장비를 못 가져오다 보니까 기존의 그 전 단계인 심자외선 DUV 장비로 quad patterning, 그러니까 두 번 patterning 할 걸 네 번 patterning을 해서 7나노를 달성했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노가다를 하면 적은 수의 EUV를 가지고도 아마 뭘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수율은 안 나오죠.
그렇죠. 수율도 안 나오고 효율도 안 나오지만 중국은 할 수 있습니다.
네.
왜? 거기다가 남들은 비효율적이라고 투입하지 않는 자원을 투입해서 만들 수도 있죠.
여기는 정부 차원에서, 그렇죠. 네.
네, 국가 차원에서 할 수 있는데 그 비효율적인 걸 진짜로 할 거냐는 또 다른 문제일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뭐 말씀하신 중국 업체들이 정말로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느냐는 언젠간 될 수도 있을 텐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잘 봐야 될 건 이 정치 이슈 때문에 가려지긴 했지만 그러면 이렇게 소위 앞단에서 소프트웨어 서비스, 그다음에 CPU, GPGPU는 서로 싸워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밑에 쓰는 메모리는 대안이 있냐? 없다는 거죠.
네.
당장은 없어요. 이것도 뭐 시간이 지나면 뭐 중국의 뭐 SMIC 같은 쪽에서 만들 수 있죠. 근데 지금 당장은 대안이 없고 여기가 지금 DDR3, DDR4 사이 정도를 만드는 상황이라서 DDR5 그 앞 단계인 뭐 HBM 뭐 3, 3E 뭐 그다음에 4 이런 거로 나가는 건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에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번에 뭐 이재용 회장이 중국도 가고 아까 말씀하셨던 시진핑 주석과 왜 가까이 앉았는지에 대한 판단도 같이 해봐야 되는 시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밀수와 암표가 왜 안 없어진 줄 아세요? 비용과 효율입니다.
중국은 계속 밀수를 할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하나 만들어내느니 밀수해가지고 우르르 들어오는 게 낫거든요.
네.
밀수할 수 있는 루트는 차고 넘칩니다, 중국한테는.
네.
근데 그 고생스러운 과정을 거쳐가지고 자체적으로 만든다? 그럴 수는 있죠.
네.
10개 중에 1개, 맨 앞에 보이는 사진 찍는 것만 중국산으로 하고 뒷단은 전부 다 밀수한 형태로 해가지고 깔아놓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걸로 하고.
그러니까 밀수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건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만 지금 밀수에서 들어가는 것조차도 트럼프는 막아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네. 이게 실제로는 거의 뭐 불가할 것이다.
그러면 싱가포르를 때려야 되는데 트럼프가 싱가포르를 때릴까요? 싱가포르를 때리기에는 이미 그 홍콩하고 홍콩의 금융 중심이 무너지면서 싱가포르로 많이 옮겨갔거든요.
네. 네네.
지금 아시아의 headquarter는 대부분 다 싱가포르에 있단 말이죠. 그러면 아시겠지만 금융은 유대인들이 잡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를 밀어준 거는 유대인 자본이거든요. 그럼 유대인 자본을 건드리면서까지 싱가포르를 건드린다? 그거는 쉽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대선할 때부터 이제 계속해서 관세를 때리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주장했었고, 이제 4월인 만큼 이제 영상이 나올 땐 4월이죠. 네. 본격적으로 이제 상호 관세가 지금 진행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트럼프 대통령의 이 정책 중에 하나가 있다. 먼저 관세를 때리고 후에 협상을 하겠다라는 그런 방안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럼 반도체는 어느 정도로 지금 우리가 봐야 될까요?
자동차도 원래 처음에 얘기 나왔던 것은 다 겁만 주고 뭐 협상 단계에서 뭔가 줄어들 거다라고 봤는데 지금은 일단 계속 그랬듯이 질러보고 그 다음에 협상은 꽤 오랜 기간 시간을 거쳐서 미국이 원하는 방향을 끌어내거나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관세로 더 누르는 방식.
네. 여지가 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지금
그런데 저렇게 했는데 바로 현대차가 딱 손들었잖아요.
네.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저희가 투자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하겠습니다.
현대차는 오히려 먼저 갔죠.
그러니까
아, 네.
관세를 때리기도 전에 가서 먼저 발표를 한 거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천군만마를 얻은 거죠.
그러니까 근데 지금 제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이게 생각보다 체력전으로 가면 이게 과거 이제 중국 그 우리가 이제 그 역사를 한번 되돌아보면 진나라가 처음으로 이제 전국 통일을 할 때 그 6개국이 연합을 하고 진나라 혼자 왕따를 시켜서 6개국 연합 때 진나라로 붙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그때 진나라가 원교 근공을 취하면서 가까운 나라랑 친하게 지내고 멀리 있는 나라들 하나씩 하나씩 장악해 나가면서 결국 그 천하 통일을 이뤘는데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EU, 중국, 뭐 한중일 다 묶어서 예를 들어서 미국을 공격하면 이건 가능한 그림이에요.
네. 네.
근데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우리가 손을 잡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중일 하나로 묶고 EU 정도만 묶어서 미국을 공격해도 미국이 저렇게 강대강으로 나오긴 좀 어렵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실제로 중국과 우리나라와 뭐 멕시코에서 가는 물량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이쪽에서 가는 물량을 끊으면 생필품 자체도 조달이 안 되는 국가입니다. 우리가 이미 코로나 때 다 경험했잖아요.
네.
마스크 하나 못 만들어서 허덕이는 국가라는 걸 이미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럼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 연합이 가능할까가 핵심일 텐데
네. 근데 팀플이라는 게 원래 어려운 거 아시죠?
EU도 지금 팀플이 안 되잖아요. 지금 EU라는 공동체를 묶어 있는데 이 나라 지금 스물 몇 개 국가도 팀플이 안 되는데 어떤 이해관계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유럽이 잘하는 게 따로 있고 그다음에 한중일이 잘하는 게 따로 있고 한중일 내에서도 서로 잘하는 게 다 다릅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런 어떤 이해관계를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체력전으로 가게 되면 미국은 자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군사적으로 꼭 누르는 것뿐만이 아니라도 예를 들어서 경제 체력전으로 갔을 때 달러라고 하는 소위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우리 뭐 증시 잠깐 망가지고 경제 망가지는 거 괜찮아. 이거를 트럼프가 과연 몇 분기까지 버텨낼 수 있는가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버텨내는 건 좋은데 미국 인민들은 지금 고난의 행군을 억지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심지어는 자동차의 관세가 25% 붙는다?
네.
그럼 미국 내 자동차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큰데 미국 사람들은 서부 개척 시대부터 말이 중요했던 사람들이고 자동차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이에요.
네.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없으면 못 사는 것처럼 미국에서도 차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25%의 비싼 가격에 차를 산다? 가만히 있을까요? 중간 선거에서 트럼프는 이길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2년짜리 대통령이라고 봤던 건데 근데 중요한 건 지금 트럼프가 뭐 삼선 얘기가 나오고 이게 뭐 장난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트럼프가 생각하는 그림이 뭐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나중 문제고 생각보다 롱텀을 보고 있을 것 같다는 걱정이 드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요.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이거는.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예를 들어서 이번 대통령하고 나 끝낼 거야라는 생각이었으면 제 생각엔 이렇게까지 막무가내로 나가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총알도 한번 귀 아래로 지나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뭔가 좀 생각이 바뀌신 게 아닌가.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아 내가 거룩하게 미국을 바꿔놓지 않으면 저 멍청한 민주당 애들은 아무것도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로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최근에 행보를 보면.
네네.
그래서 단순하게 이게 내가 지금 뭐 선거를 위해서 어쩌고저쩌고 이게 아니고 이대로 가는 게 맞는 미국의 방향이다라고 밀고 가고 이게 예를 들어서 한 뭐 이게 3개 분기로 체력전을 갔는데 만약에 연합하던 국가들도 연합이 다 흩어지고 아예 애초에 연합도 못해서 다 각계 분파돼서 미국이 원하는 대로 된다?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보기엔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뭐 증시 내리고 막 경제 어려워지니까 힘들어할 수 있지만 정말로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한 두 개 분기 내에 뭔가 성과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이건 뭐 중간 선거가 문제가 아니고 정말로 트럼프 생각대로 갈 수도 있는 그림입니다.
네.
현대차가 자신감을 심어줬죠.
자, 그러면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현대차 정의선 회장도 지금 다급해요. 그분도 지금 상속세를 빨리 내야 되거든요. 그 사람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투자를 해야 되는데 상법 개정안은 우리나라에서 통과가 됐죠. 그래서 두 개 그룹이 욕먹었잖아요. 삼성 SDI가 유상증자를 또 욕먹었죠.
한화.
지금 한화 에어로가 지금 유상증자를 욕먹었죠. 그러니까 되게 우아한 방법으로 트럼프의 침을 옆에서 맞으면서 정의선이 지금 31조 투자를 미국에다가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뒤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으로 해결하는 그 그림으로 가는 건데 그것에 대한 자신감을 지금 현대차가 심어준 거죠. 제가 일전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트럼프는 던져놓고 쉐이크를 막 해서 뭔가 탁 튀어나오면 그걸 딱 잡아가지고 이게 내 성과야 라고 분명히 얘기할 거라고 그랬는데 그게 현대차가 잡힌 거예요. 현대차 정도면 괜찮은 대어가 잡힌 거죠.
네네.
그럼 현대차도 하는데 니네가 안 해?
이게 만약에 몇 개 회사가 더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되냐? 트럼프가 아니어도 미국 정부가 계속 이런 방식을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네. 그러겠네요. 네. 트럼프가 아니어도 다른 대통령이 또 취임을 하더라도 네.
그래서 트럼프가 문제가 아니고 미국 정부의 기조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게 가장 우려스러운 거죠.
그러면 그 이제 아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뭐 내다보고 있는 부분이 이제 long-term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계속해서 우리나라 기업, 우리나라 이외에도 이제 기업들이 요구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미국에 와서 뭐 지어라, 일자리를 만들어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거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대응했다가는 좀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러니까 중장기적인 계획은 당연히 뭐 국가 차원에서도 기업 차원에서 다 세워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네.
가장 이제 걱정되는 부분은 그 우리나라에서 좋은 일자리가 계속 빠져나가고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기존에도.
네네. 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가서 예를 들어서 미국에 만들게 되면 미국으로 다 뺏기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이 앞서게 되는데 일단 당장은 아닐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말이 안 되는 게 예를 들어서 미국의 데이터 센터를 만드니까 데이터 센터용 CPU랑 데이터 센터용 HBM은 미국에서 만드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죠.
음.
물류비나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 가장 좋을 수 있어요. 나름 비용이 좀 올라가더라도.
네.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컴퓨터 만들고 아이폰 만들고 갤럭시 만드는 부품을 미국에다 짓는다? 이게 맞는 걸까요? 왜냐하면 지금 갤럭시의 대부분을 베트남에서 생산하고 아이폰의 대부분이 중국에서 생산돼요.
네. 네. 음.
미국에서 만들어서 그거를 중국으로 인도로 가져가서 베트남에서 만들어서 다시 미국으로 가져온다?
너무 비효율적이네요.
비효율적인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운송료만 해도 두세 배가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당장 일어날 일은 아니겠지만 뭐 지금 국장 말씀하신 대로 트럼프가 계속 가든 아니면 어떤 대통령이 오든 이와 비슷한 전략적 접근으로 가져가면 전 세계 제조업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공급망을 흔들 수 있는 중요한 이슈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미국은 가장 무서운 건 웬만한 원자재들이 미국 내에서 해결될 수 있는 국가라는 거죠.
네. 네. 네네.
이 국가는 돈이 들고 귀찮으니까 안 했을 뿐이지 웬만한 건 다 있거든요, 국가 내에.
음. 네.
그래서 정말로 미국이 그런 걸 하고자 했을 때 지금 중국 쪽으로 거의 넘어간 것으로 보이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독일, 일본에서 중국으로 거의 넘어간 것으로 보이는 이런 제조업 힘을 다시 미국으로 일부 끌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정말로 미국으로 다 가져갈 수 있을지는 좀 미지수입니다. 왜냐하면 물가가 너무 뛸 수도 있거든요.
네.
인건비도 너무 너무 비싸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공장 짓는 것만 해도 1.5배, 2배 이렇게 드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뭐 로봇으로 대체하겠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또 정치예요. 결국은 러스트벨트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얻고자 하는 건 표거든요.
네네.
이 표가 없으면 자신의 어떤 권력이 지속될 수가 없잖아요.
음.
자기 후계자가 됐든 자기가 부통령을 하든 어떤 방식으로든.
네.
그러니까 러스트벨트의 표를 가져오려면 제조업이 만들어지고 그 제조업에서 실제로 그 사람들이 고용돼서 옛날에 1950년대 60년대 정말 미국의 제조업이 막 부흥했던 그때의 시기만큼은 아니더라도 그 정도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음. 네네.
근데 그게 과연 쉽게 나타날 수 있을까? 그다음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또 하나의 이제 이번에 그 가장 그 충격적인 얘기는 25% 관세를 전 세계적으로 다 한대요.
네.
근데 자동차 회사 보고 차 가격을 올리지 말래요.
지금 자동차 회사 보고 적자 내라는 얘기거든요.
네네.
과연 이게 가능할 것인가? 이 부분도 좀 고민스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네. 자, 엔비디아의 파트너로서 SK하이닉스가 이제 저희 작년에 어쨌든 삼성전자보다 앞서가는 부분이 있다 이런 얘기들 저희가 나눴었는데, 그런데 요즘 들어서 좀 여기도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한미반도체가 더 커지고 있는 양상이에요. 일단 오늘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다.
네.
그러면서 막 장중 10%가 넘게 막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마진율이 여기가 50%가 넘어요.
네.
영업 마진이.
한미반도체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회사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제조업이 영업이익이 50%가 넘는다?
네.
엔비디아 말고 이런 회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막 10%씩이나 빠져요.
네.
한화 시스템 때문이지 뭐.
그렇죠. 근데 한화 시스템 아직 공식적으로 가져간 물량이 하나도 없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거의 뭐 테스트 정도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뭔가 뭐 한미 어디까지나 이거 한미반도체의 주장입니다.
네.
기술력 차이가 많이 난다 라고 하지만 시장에서 바라보기엔 너 독점인 줄 알았더니 독점 아니네?
네네.
라는 것만으로도 일단 흔들리고 있는 거고요.
네네.
하이닉스 똑같습니다. 너 엔비디아랑 독점이라고 했는데 독점 아니고 이미 마이크론이 들어와 있고 3 같은 경우에도 마이크론의 SOCAM을 더 많이 쓴다 뭐 이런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으니까 너 독점이 아닌 것까지는 알았는데 장악력도 별로네?
네. 맞아요. 네네.
이렇게 되니까 결국 이런 업체들이 주가가 전혀 비싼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취약해지는 거죠.
네네. 네네.
거기다 엔비디아 막 흔들리고 있고 하니까 그다음에 얼마 전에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우리 투자 조금 주춤할 수 있는데 뭐 이런 얘기 또 흘러나오니까 관련돼서 뭔가 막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존에 공고하게 우리가 소위 독점 기업들이라고 묶어놨던 쪽에서 뭔가 좀 흔들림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하이닉스의 변동성을 키우고 있다면 반대로 삼성전자는 공교롭게도 오늘 기점으로 그 공매도가 시작이 됐죠.
네. 그렇죠.
근데 공매도의 핵심은 여러 번 언급드렸지만 주가를 폭락시키려고 하는 그런 세력이 아니에요. 이거 뭐 백날 얘기해봤자 개인 투자자들은 또 헛소리하지 마라 그럴 테지만 거의 공매도의 60% 가까이는 다 롱숏입니다.
네. 네.
시장의 변동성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는 롱숏이에요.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롱, 하이닉스 숏을 하는 그런 롱숏을 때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전략의 핵심 포인트는 변동성을 줄이는 것이고, 그러면 이 과정에서 삼성전자는 왜 롱이 나오냐?
네.
삼성전자는 더 망가질 게 별로 없거든요. 주가도 이미 싼 데다가 삼성전자가 뭘 더 잃겠어요.
네. 더 이상 내려갈 게 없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지금 중국 쪽으로는 뭔가 새로운 딜 메이킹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레거시 쪽도 그다음에 놀고 있는 HBM 쪽도 남아도는 물량이 중국 쪽으로 흘러들어갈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알파경제에서 단독 보도하기도 한 내용이기도 하지만 6월 기준으로 해서 엔비디아 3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 퀄 테스트 통과 얘기가 나오면 실제 공급이야 더 후에 이루어지겠지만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삼성전자는 어쨌든 남의 시장을 좀 뺏어올 수 있다는 긍정적 효과가 있으니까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쪽은 더 좋은 얘기보다는 조금 둔화되는 상황인 거고 나빠지는 건 아니지만 삼성전자 어쨌든 좋아지는 방향이니까 같은 업종 내에서 어떤 건 좋아지고 어떤 건 뭐 플랫이라면 무엇을 롱하고 무엇을 숏해야 되는지는 방향성이 명확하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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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주가의 변동성을 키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성전자는 지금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것 때문에 주가가 흔들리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알아본 결과에 의하면 예전에 HBM 삼성전자는 설계 자체에 굉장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작년 4월에 저희가 설계 변경을 내부적으로 검토한다는 얘기를 썼다가 알파경제가 망할 뻔했죠.
네. 네.
삼성전자가 고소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또 나가도 괜찮을까요?
아, 상관없습니다.
네.
그거 저희가 망할 뻔했죠.
네.
근데 불과 두 달 뒤에 젠슨 황이 삼성전자는 설계를 바꿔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자리가 중요한 거라니까요.
아니, 우리는 아직도 삼성전자의 사과를 못 받았습니다. 회사는 망할 뻔했는데.
이번 기회에.
아니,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또 저희가 기사를 썼던 게 뭐냐.
네.
오딧을 했는데 당시에는 20점대가 나왔대요. 이제 선 검수를 한 거죠.
네.
근데 이번에 96점이 나왔답니다. 거의 100점에 가까운 점수가 나왔기 때문에 퀄 테스트 통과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환경이 이제 만들어진 거죠.
네.
근데 지금 삼성전자는 아무 얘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실제로 실적이 올라가는 시점이 5월 말에서 6월 초가 될 거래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무슨 얘기를 해도 아무 상관이 소용도 없는 거니까 가만히 있는 겁니다. 지금 테일러 공장이 바이든 때는 공정률이 그렇게 진도가 안 빠지던 게 트럼프가 되자마자 1%만 남겨놨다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대문만 칠하면 공장이 돌아간다. 뭐 이런, 그렇죠.
이제 오픈할 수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재용 회장이 시진핑이 주최하는 글로벌 회의에 참석한 건 또 어떻게 의미로 봐야 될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앞서서 정의선 회장이 트럼프 옆에서 트럼프의 침을 막 맞으면서 발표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침을 맞으러 간 거라고. 네.
저기 보시면 이재용 회장도 시진핑의 왼쪽 자리에서 침 맞는 자리에 딱 앉아 있습니다.
네. 네.
거기서 열심히 받아 적기를 하고 있죠. 그거는 무슨 의미냐?
네.
삼성이 내 옆에 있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네.
삼성 입장에서는 나쁠 게 하나도 없죠. 왜냐면 레거시 반도체는 지금까지도 삼성의 기본적인 실적을 받쳐주는 아주 콘크리트 지지층이었거든요.
네. 네.
그게 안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 삼성 입장에서는 thank you 때 thank you죠.
그다음에 이제 중국이 AI 데이터 센터를 이제 적극적으로 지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경쟁이 붙어서 뭐 정부가 대놓고 지금 돈 밀어준다라고 했고, 예전처럼 부동산으로 돈 밀어주는 게 아니라 데이터 센터 같은 것들을 짓고 기술 개발하는데 돈을 밀어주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그렇지 않아도 중국에도 돈 많은 기업들 상당히 많잖아요.
네.
텐센트부터 시작해서 뭐 그런 많은 회사들이 소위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할 때 당연히 여러 가지 칩들 필요할 거고 그 안에 들어가는 HBM도 꽤 많은 양이 필요할 거예요. 그러면 하이닉스는 벌써 올해 것까지 다 팔렸다고 했어요.
네.
그럼 어디 거 가져가겠어요? 마이크론하고 삼성전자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기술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무언가를 짓고 쓰려면 물량은 가져가야 됩니다.
네.
그런데 하이닉스는 지금 3, 12단 같은 경우에도 엔비디아향 물량으로 다 가져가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 엔비디아 물량에서 어쨌든 주력은 계속 하이닉스가 될 가능성이 높고, 마이크론이 뭐 소캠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마이크론도 일정 부분 물량을 더 가져가는 것일 뿐 뭐 주도적으로 되긴 어려워요. 그러면 중국 쪽에 비어있는 물량을 누가 가져갈 거냐라는 것에 있어서는 답이 비교적 명확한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에 그 이재용 회장이 가서 만났던 그 중국의 또 기업인들은 샤오미, BYD 같은 자동차 업체들이었어요.
네.
샤오미는 휴대폰도 하지만 최근에 자동차가 굉장히 핫하죠.
네.
자동차에 들어가는 다양한 IT 부품들이 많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있죠. 그다음에 뭐 그 인박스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량은 당연히 늘어날 거죠.
네.
전장과 관련된 다양한 부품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면,
그렇죠. 이제는 자동차를 자동차 회사가 만드는 게 아니고 전자기 회사가 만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우리가 뭐 아이폰이나 스마트폰 자체가 하나의 이제 종합 IT 기기처럼 돼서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가격이 비싸진 것처럼 자동차 안에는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삼성전자 해봐야 기껏 해봐야 갤럭시 S25 울트라 해도 카메라 뭐 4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자동차에는 막 11개, 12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죠.
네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부품 수요를 예를 들어서 지금 중국이 한 1년에 3,100만 대 자동차를 만드는데 여기에 가져갈 수 있다면 의미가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가 연간 한 2억 대 스마트폰 팔아서 이 안에 평균 한 3개 카메라 모듈 들어가는 거랑 중국에서 3천만 대 팔리는 자동차에 11개 집어넣는 거랑 어떤 게 더 유리할 것 같으세요?
네.
숫자상으로 봤을 때는 스마트폰이 많아 보이지만 지금 자동차로 들어가는 건 기본적으로 더 비쌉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는 뭐 소위 ECU라든지 이런 부품들 같은 경우에도 최상위층은 엔비디아 칩이 갈 거예요. 뭐 올인 칩이나 이런 것들이 갈 텐데, 근데 그거보다 약간 낮은 단계에서는 삼성전자의 그 기존 물량들이 들어갈 개연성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도 저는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삼성 전기를 사야 되겠네.
삼성 전기도 있고 삼성전자의 부품들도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 반도체 이외에 뭐 스마트폰이나 가전 등의 진행 상황은 좀 대략 어떤 정도일까요?
근데 가전은 뭐 큰 의미는 없고요.
네네.
대신에 이제 가전에도 자꾸 AI 뭐 심겠다고 하는데 삼성전자 AI는 뭐 아시다시피 뭐 성공한 전략이라고 보기에는 어렵고, 대신에 이제 하나 우리가 좀 주목해봐야 될 건 갤럭시 S25가 뭐 여러 가지 평가가 엇갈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뭐 국내 판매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굉장히 예, 생각보다 잘 팔렸습니다. 네.
그러면 해외 판매에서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느냐가 이제 관건이겠죠. 뭐 중국은 틀린 시장이고 이미 거긴 글렀고, 그다음에 이제 뭐 미국도 아이폰이 워낙 득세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쉽지 않을 텐데 최근에 뭐 남미라든지 일부 유럽 지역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뭐 나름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봤을 때 최소한 좀 바닥은 찍지 않았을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그 삼성전자 얘기할 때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그 신화 중에 한 명이 노태문 사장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만약에 판매가 조금 올라오는 상황이 된다면 뭐 이것도 한번 지켜볼 만한 이슈가 아닌가.
네. 네네.
그래서 한종희의 빈자리를 채운다.
아, 그것까지는 전 잘 모르겠는데, 근데 뭐 한종희 부회장께서 이제 타계하신 거 너무 안타깝고 그런 일이지만, 그 한종희 부회장이 안 계시다고 해서 과연 지금 삼성전자의 그 지배구조라든지 아니면 뭐 경영 리더십, 그러니까요.
네. 리더십에도 문제가 없어요. 네.
저는 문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 올해는 엔비디아 대신에 삼성전자를 사야 하는 건지 중소형주 투자 전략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하면 엄청 욕먹을 수밖에 없겠지만 저는 올해는 엔비디아는 아니다라는 것을, 아니 그래도 배부르니까 좀 덜 먹으려고.
뭐 하루 이틀 욕 먹었어? 그걸 걱정을 하고 그래? 아, 어.
네, 어쨌든 연초부터 지속적으로 뭐 엔비디아가 올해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삼성전자는 올해는 악재보다는 호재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이어트 해야죠. 네.
그다음에 지금 뭐 6만 원대 잠깐 넘었다가 다시 또 5만 전자 돌아왔지만 5만 전자대라면 저는 전혀 부담 없는 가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이제 뭐 그 국장은 그 5, 6월 달 정도 되어야 이제 뭐 실적 반전 요소가 나타난다고 했는데 삼성전자의 주가가 원래 실적을 따라가지도 않을 뿐더러 삼성전자에게 더 중요한 건 모멘텀이거든요.
네. 네.
근데 아까 이제 좋아질 만한 모멘텀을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전 세계 경기가 다 붕괴하고 뭐 금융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고 뭐고 다 답이 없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 뭐 다 안 되는 거고요.
네.
그런 극단적 상황만 아니라면 저는 올해는 엔비디아보다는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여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1년 5개월여 만에 공매도가 재개됐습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국내 증시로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가 샘솟고 있는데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무너진 신뢰를 다시 구축하고 또 국내 증시의 공정성을 바로 세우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좀 대본대로 갔네.
어, 계속 계속 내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면 고개를 돌리더라.
<laughs> 아니, 그래서 일부러 돌린 건 아니고.
어? 고개를 돌려. 쓱.
과거의 아픔은 잊고 forget.